예, 데이터랑 놀자, R 데이터 시각화의 김정입니다. 자, 이런 걸 봤어요. 며칠 전에 봤는데 그때는 생각 안 하다가 문득 보니까 이 비슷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지구 온난화와 관련된 어떤 차트인데, 이 빨간 게 이제 무슨 평균 기온 같고 이게 나라들인 것 같고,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빨간 것이 많이 생긴다. 그리고 지금 2008, 2009, 2010년 이렇게 된다는 건데, 이걸 제가 뭐 다 만들 수는 없는 거고, 제가 아직 그 정도 재주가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일단 내용 자체는 Nightingale plot인데, 이게 보면 이게 짝대기가 많기 때문에 가운데가 좀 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동그라미로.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데이터를 Moving Nightingale이라고 이제 파일을 넣었고요. 이게 이제 0부터 24까지 있어요. 24시간을 예상해서 있고, 이제 2010년 자료, 2011년, 2012년 자료가 있다 쳐요. 이게 사실 가상 자료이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고, 갭은 이제 이렇게 지금 다 0으로 만들었고, 이제 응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좀 다른 게 갭을 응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0부터 해서 총 24개 구간이 있고, 각 구간마다 4개를 넣었어요. 0.25, 0.5, 0.75 이렇게 넣고, 제일 마지막이 그러면, 아이고, 제일 마지막이 이게 24가 되는데 사실 이건 자료가 안 나오겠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들은 이 전체 자료의 맥시멈을 넣었어요. 뭐 이유는 다음 기회에 설명하기로 하고, 맥시멈을 넣어서 똑같습니다. 이 자료가. 그래야 이제 색깔이 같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plot을 그리면 이제 세 번째 자료를 이용해서 먼저 그려줍니다. 아, 그럼 참 센터를 40으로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40으로 넣고 요거를 잘 안 보이네요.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최대값은 100, 최소값은 0인데 이제 센터 가운데 이거를 40으로 넣었습니다. 그래 이제 이게 너무 막대기가 가운데 모여지면 이걸 0으로 하면 모양이 좀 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넣었습니다. 임의로 넣을 수 있도록 넣고, 이제 세 번째 칼럼을 쓰고 네 번째 칼럼을 쓰면 이제 각각 이제 바뀌는 거죠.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바뀌도록 해봤습니다. 이제 예제는 9번까지 있나? 예, 있고 10분이 없을 거예요. 칼럼이 없습니다. 그래서 10번째 칼럼이 없어요. 그래서 뭐 여기 보이는 거랑은 동일하지도 않고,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뒤에 나라 이름 같은데 나라 이름도 있고, 여기 날짜 연도가 싹싹 바뀌고 이런 건데, 이거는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려면 제가 좀 더 생각해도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아직 뭐 공부 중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하는 게 아니라서. 근데 일단 비스무리하게 이제 만들어 봤다.
건 봤다는 거에 저는 이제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소는 이제 공개해 둘 테니까 뭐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데이터를 올려서 가지고 자기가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대로. 그래서 이제 Nightingale plot을 시기적으로 이렇게 변화되도록 보여줬다. 뭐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